사주 내에서 흉한운을 주는 조상 찾기. 야, 자, 사주 내에서 무슨 또 이 흉한 운을 찾는 조상을 찾으라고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냐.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강의했던 부분하고 좀 들어가면서 이게 이제 완전히 이제 형이 이제 상황적으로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오늘 강의부터는 좀 그래요. 어떤 결론들을 안 내잖아요, 지금. 낼 수도 없는 것이고. 근데 자기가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이것들은 지금 제가 오늘쯤 강의한 부분들은 자기가 이걸 사주를 제대로 알고 그 상대방 상담해보고 해야지 이게 풀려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여기서 좋아요, 구독을 딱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계속 듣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 비법 강의할 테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본원이 있으면은, 여기는 부모고, 여기는 조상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에? 이게 보면 조상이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또 이제 다시 한번 또 한번 세탁을 해서 보자고요. 월지는 부모라고 했는데, 그리고 연지는 조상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말을 또 내가 또 틀린 말 해버린 거예요. 말을 바꿔버린 거예요. 월지는 조상이고, 연지는 뭔 조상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사주는 프랙탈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결국에서는 맨 처음부터 강의하면서 지가 이 월지는 이 부모궁이고 어쩌고 형제 부모형제궁이라고 하다가는 느닷없이 거기는, 그리고 연지는 조상이라고 하다가는 조상이고 회예고 국가고 그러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오늘 와서 말 바꿔갖고 무슨 월지가 뭐 조상이라고 해보네? 와, 막 짜증나네. 애가 아니잖아요. 이해 가시잖아, 이 말이. 에? 이렇게 사주는 이제 계속 크게 크게 풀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사람을 놓고 한번 예시를 봐볼게요. 조상자리가 계축이죠. 이것은 비견이죠. 비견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한테 힘을 주는 거지만 재산, 그럼 제적으로 뭐냐면 재산 분탈이잖아요. 분탈. 분탈이죠? 편관 이것은 어려운 것이죠. 난제죠. 그죠? 여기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여기 사주에서 구조에서 봤을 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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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가 엄청 많잖아요. 그럼 이 조상은 여기서 보면은 이거 계수일간이 수가 이게 전부 다 물바다잖아요. 예, 해자축. 그러면 이 비견은 조상은 자기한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자기한테. 그리고 또 밑에 이제 축 보자고요. 축은 계수가 있는데 일간에 보면 계수예요. 근데 축이 편관이에요. 편관인데 해자축 합해봤자, 그 비겁 국을 잃어버리잖아요. 이것도 안 좋은 거란 말입니다. 그럼 조상이 자기한테 안 좋은 기운을 주고는 거야. 합은 된다. 해자축으로 합은 돼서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는 조상이야, 이게. 이분이. 그러면 그분이 누구냐 이거야. 남명. 일남명. 남명이 남자다 이 말이요. 연지 조상은 어렵게 살다가 돌아가셨다. 아, 비겁이고 편관이니까 어렵게 살다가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럼 편관이니까 한 가닥 했어요. 한 가닥. 한때는. 에? 한 가닥은 무관일 수가 있어요. 그분 귀양살이 하다가 돌아가셔서 한이 서려 자손에 와서 도와주지 않고 자손을 힘들게 한다. 지지를 중심으로 찾는다. 그러니까 자손에게 이게 이 연지가 이 도움이 되냐고요, 이게. 이 사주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조상의 마음은 도움은 실질적으로 안 되지만 어떻게든지 이렇게 힘들게 하지만 어떻게 잘 사회하고 이렇게 연관이 되는 거예요. 해자축으로 해서 자기하고 연관이 돼 있단 말입니다. 이게. 예? 이게 도움은 안 되지만은 나 몰라라. 그건 아니에요. 그 조상이. 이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조상은 어렵게 살다가 돌아갔다. 어렵게 살다는 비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귀양살이 하다가 돌아가셔서 한이 서로 자손을 가서 도와주지 않고 자손을 힘들게 한다. 이것이 이제 전체 편관 중심으로 한 전체를 얘기를 한 거예요. 편관이다. 구대 할아버지다. 그러면은 구대 내지는 또 쭉 올라가서 그분이 아니더라도 그 우에 올라가서 보면은 그 대에 맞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그 가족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대강 뭐 옛날에 뭐 조상들이 어쨌다 하는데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고 몇 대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구대 할아버지다. 이 경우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식궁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작명 택일 뭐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뭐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비법은 없습니다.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속에 보면은 좀 비법 내지는 좀 알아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좀 빼놨어요. 어떤 것들을 또 강의해가면서 하는가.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는가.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은 척을 둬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재생 목록에 들어와서 보면은 뭐 격국용신론, 작명, 그리고 인연법, 궁합, 대세운 보는 법, 뭐 풀이 비법, 백선 등등 해갖고 저 챕터대로 쭉 해서 다 들어있습니다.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하셔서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절이나 교회 등 그 집안의 종교에 맞게 천대제 또는 진오기굿 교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해 주어야 한다. 에? 예. 이제 원래 이제 그 진오기굿이 이것이 1번이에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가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이게 천도제단 말입니다. 고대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이것은 어디 하냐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이 하냐 그러면은 북방 유목민족 계열에서 이걸 합니다. 그러니까 몽골이랄지 우리나라랄지 저쪽에 그 북방아시아 쪽 사람들이 이것이 일본이랄지 전형적으로 이것을 해요. 이제 이 진오기 굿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신라 때, 그 다음 2번이 이제 절이에요. 신라 때 이제 불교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불교에서는 이거 없어요. 진오기 굿이라는 거 그런 거 없어.
근데 이제 이 보냐 그러면 이제 민간신앙과 이제 토착신앙과 이렇게 합을 해서 거기에 맞게끔 이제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어서 이게 천도제가 이제 이게 이제 하면서 거기가 이론이 또 발전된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교회에서 보면은 교회에 대해서는 이런 거 전혀 하면 안 된다 어쩐다고 하잖아요. 근데 교회에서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그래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구슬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습니까? 조상들 모시는 그 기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이것을 또 같이 또 붙여가지고 이걸 또 이제 해서 또 그런 또 백일기도니 무슨 기도니 그런 것이 또 이렇게 또 있다 그러더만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어느 종교냐 그것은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에? 그렇게 하시고, 자기 대해서 나타난 조상을 달래주지 않으면 자식이나 손자에서 반드시 나타난다. 이게 어차피 자기가 있어요. 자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영혼의 세계가 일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평야 여기서 자기 집안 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계속 일반적으로 이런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그 무당분들이 엄마가 뭐 신기가 있었는데 안 하고 누르고 해가지고 보니까 자식한테 가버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어떤 분들은 자기가 그 신을 받아놓고 하지는 않고 불상아리라고 하죠. 불상아리라고 있어요. 불상아리를 따로 모셔서 자기가 이제 뭐 장이나 그단 넣어놓고 아침 저녁으로 자기가 기도만 하는 분도 계세요. 그것은 이제 그분만 알고 모르죠. 이 상황인지는. 근데 이런 분들 자기가 이제 안 했기 때문에 자식한테 갈 수가 있어요. 자, 그것은 그것이고, 시간이 없으신 분은 천살이나 육해살 방향으로 정한수 차를 떠놓고 정한수 오화 또는 차를 떠두고 기도를 지속적으로 하시면 조금이라도 호염이 있다. 그리고 장독대나 시골 싱크대 여기다 떠놓으면 돼요. 에? 이게 조상 지인의 조사를 지내는 방향은 만약에 해묘 미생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이제 목국생이잖아요. 그러면은 목생화니까, 여기서 인, 오, 오, 오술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망신살이고, 이것은 육해살이고, 이건 천살이란 말입니다. 이제 그 12신살을 배우면 이건 이제 다 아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이것 좀 맞으니까 12신살을 보면은, 그러면은 이쪽 육해살 방향은 귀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이고, 천살 방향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이 방향이. 근데 여기도 귀신도 조상도 이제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육해살이나 천살 방향으로 정한수 물 한 컵 떠놓고 이렇게 어머님들 하듯이, 옛날에 우리가 할머니랄지 어머님들 시골에서 떠놓고 이렇게 북극성, 북두칠성 쪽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아이고, 이 새끼라 군대 간 새끼, 아들놈 새끼 좀 사고 없이 잘해주시오. 우리 나간 뭐 기도할 게 그렇게 많은지 몰라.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좀이라도 효험이 있다. 근데 이제 그러면은 직접 상담해 보면은 몇 대인지 알 수 있다. 이와 같이 찾는다라는 거예요. 위와 같이 어떻게 찾느냐. 자, 아까 편관 이 일지에 보면 편관 축토가 이제 그 조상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걸 찾는 거 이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그냥. 비겹이 있지 않습니까? 비겹 본인이 있어요. 그러면은 편재는 아버지죠. 편재는 또 편재가의 편재는 편인이가 조부란 말입니다. 조부의 편재는 증조부잖아요. 식신이죠. 이 각각 편재로 가는 거야, 그냥. 자기 하나 기준 잡아서 가면 돼요. 근데 이제 이 각각 편재로만 온 거예요. 계속 극으로만. 이제 식신의 또 편재는 편관이잖아요. 근데 이 자기 사주에서는 편재고 편인이고 식신이고 편관이고 이러지 않습니까? 찾을 때는 아버지를 중심으로 찾냐 그러면은, 어머님을 중심으로 찾냐 그러면은 계속 정인으로 가버리고, 아버지 중심으로 찾냐 그러면은 계속 편재로 가면 돼. 아버지 편재 조부, 아버지 아버지 편재 증조부, 아버지 아버지의 편재 고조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자기 사주에는 자기를 중심으로 편재는 아버지고, 편인은 할아버지고, 식신은 증조부고, 편관은 누구야? 고조부잖아요. 아까 편관이었잖아요. 편관의 부인은 겁재잖아요. 겁재. 편관의 부인은 겁재잖아요. 편관의 부인은. 그러니까 이제 식신의, 이제 증조부가 이제 식신이 정관을 그가잖아요. 그가는 건 자기 각 부인이잖아요. 예? 이 기준으로 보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편재가 그가 이제 그 어머니, 아버지 입장, 편재 입장에서는 정인이 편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정인이고 상관이고 정관이고 이게 가는 거요. 이건 이제 쭉 보면은, 어? 설명 지금 하냐고 좀 헷갈리는데 가만히 앉아 뒤다 보면, 아, 이 새끼가 뭔 말을 해놨구나. 이거 딱 보여. 그러면 자기가 이제 고조부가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1, 2, 3, 4, 목화토금수가 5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양반한테 아까 축토는 편관이었잖아요. 그러면은 편관이니까 이 양반한테 5대 고조부 아니면은 9대조 할아버지예요. 아니면 플러스 또 하니까 14대조 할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플러스 19대 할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걸 딱 보시고 얘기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고조부님이냐 9대 할아버지냐 14대 할아버지냐 19대 할아버지냐, 이게 19대는 뭐 이제 조선 저기 가버렸겠다마는, 예? 이것을 보고 보편적으로 9대 안에서 끝나요. 보편적으로 10대 안에서. 예? 그러면은 그것을 판단해서 족보에 보면은 그 사람의 그 이름 있고 뭐 있어요. 다. 족보에 다 나와. 뭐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천도제랄지 굿을 했지, 진오기 굿이랄지 기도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제 제가 절에 있으면서 이제 천도제 하면은 이제 족보를 참 족보를 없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족보 가지고 쭉 그 집안 족보 가지고 쭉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이렇게 확실하거든요. 근데 남자들 중에서도 그 좀 그 집안에서 뭐 그 자기 집안 옛날에 좀 한가락 했는데 지금은 거지야겠어요 라는 사람 같은 경우는 족보 얘기하면은 자기가 족보를 찾아가지고 누구누구다라고 딱 따와. 근데 보편적으로 그렇게 안 돼. 못해. 그러면은 그 호적, 제적등본하고 호적등본을 이렇게 띄어요. 그러면 거기서 보면은 가족들이 쫙 다 나와. 이렇게 다 이제 가닥을 치면 다 나옵니다. 어떤 분은 시집가서 어떻게 됐고 어떻게 됐고 처녀 총각으로 돌아가시고 처녀로 돌아가시고 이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부터는 이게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공서에서 그 사람이 자기 재적본 띄면 나오니까.
그럼 일제시대 때 만든 그 제적등, 그 호적등본이 이제 지금으로 하면 제적돼가지고 제적등본, 말소등본 이렇게 쫙 해서 갖고 오면 이제 찾죠. 제가 찾아서 이렇게 됩니다. 한번 얘기를 해주면은 가까운 근위에 있는 그 조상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면은 자 듣는 풍을 있어서 알아요. 어떤 분은 뭘 해드리고 어떤 분은 뭘 해드리고 해드려야 되겠네요 라고 이제 그 천도제 세팅을 이렇게 하거든요. 그 사람 옷을 해드린다고 신발 해드리나 그런 거 있어요. 세팅을 하는데, 제일 뭐한 것이 9대까지 뭐 나왔겠습니까? 그 제적등본에. 여기는 이제 족보를 봐야 알지. 근데 족보를 봐야 아는데, 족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얘기를 하면 대강 듣는 풍을 써 안다 이 말이야. 이렇게 해서 자기한테 흉운을 추자주는 조상에 대해서는 기도를 해라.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시험 보고 큰 일을 하고 어쩌고 한 달 자냐 그러면 뭐 바짝 해갖고 뭐 천도제하고 난리를 치고 뭐 그러면 더 좋죠. 어떤 분은 사경을 읽어드려야 된 그 천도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음식을 좀 그 대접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분은 옷을 좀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 각각 달라요. 그 부분이 어떤 중심으로 갈 건가라고 좀 이제 각각 보면 판단이 달리 보이거든요. 그것까지는 이제 모르니까, 그것까지는 할지 모르잖아요. 천도제 어떻게 경우라고 천도제를 합니까? 전화 되니까 사람이 희한한 놈 해가지고 그건 다 미친놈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까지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이렇게 찾는다. 공원 오는 주는 조상은 이렇게 찾아서 이제 안내를 해줘라. 이 말입니다. 예, 그리고 주식 투자도 돈을 벌 수 있나? 이것은 이제 제가 나중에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사주 해석 핵심 포인트 100선을 이제 순서로 쭉 이제 차분하게 나갈 거인데, 이것들은 굉장히 다 아는 내용들이고 굉장히 쉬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놓칠 수도 있고 어쩔 때 알면서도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늘 이렇게 이제 강의를 제가 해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재생목록 들어와서 늘 쭉 어디 갈 때 뭐 할 때 듣고 하냐 그러면 듣는 풍을로 그냥 훨씬 더 공부가 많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쭉 백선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끝나도 좀 헷갈리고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이제 해갈 것이거든요. 오늘은 아무튼 수고하셨고, 그리고 반드시 구독, 좋아요, 댓글 쓸 게 없으면은 잘생겼다 아니면 욕이라도 이렇게 한 방 착 해놓으시면은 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